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. 자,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, 알파 베타는 a분의 c와 같다. 알지? 잠깐 확인하고 넘어가자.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어. 두 근 구해보자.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지, 그치? 그러면 한 근은 알파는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일 거고, 한 근 베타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할 수 있지. 뭐 바뀌어도 상관없고. 그럼 얘들 둘을 더하면, 이 둘을 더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 해주면 2a분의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루트 없어지지. 그래서 얘는 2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2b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야. 자, 알파 베타는 얘 곱하기 얘지, 그치? 그러면 두 개 곱해주면 분모는 4a제곱, 분자는 합차지. 합차해주면 마이너스 b의 제곱, b의 제곱일 거고, 빼기 얘의 제곱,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될 거고, 그러면 얘는 4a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0이고 플러스 4ac. 그러면 4 약분하고 a 약분하고 나니까 a분의 c와 같은 거야. 이렇게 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와 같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와 같다. 간단하게 증명해봤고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이제 뭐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되고, 얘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, 자, 문제 2차 방정식이 나왔는데 두 근이 어쩌고 저쩌고 그랬어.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야 돼. 거의 그 문제야. 그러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다. 이 말이 나오는 순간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찾고 시작하는 거야. 알파 플러스 베타는 1분의 마이너스 a분의 b. 그러면 3이 될 거고, 알파 베타는 a분의 c 1이지, 그치? 얘를 가지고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을 구해야 돼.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을 구하려면 우리 이거 가지고 연습 많이 했지, 변형식 찾는 거. 자, 얘 변형식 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알파 베타, 알파 플러스 베타지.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었어. 그럼 3의 세제곱 빼기 3 곱하기 알파 베타는 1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는 3. 그럼 얘를 계산했더니 18이 되겠지.
자, 그 다음 두 번째. 자, 다음 이 값을 구하시오. 좀 복잡해 보인다, 그치? 좀 복잡해 보이는데 이건 어떻게 해주냐면 그렇다고 해서 이거 여기에서 근을 x는 해서 근의 공식 써서 근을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고 그러지는 않을 거 아니야. 그럼 어떻게 해주냐면 이 식의 근이 알파고 베타였기 때문에 여기에다 알파 대입하면 0이고 베타 대입하면 0이라는 뜻이지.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1이 0이고 베타를 대입해도 0이야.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3베타 플러스 1도 0이지, 그치? 그 말은 알파 제곱은 3알파 마이너스 1이고 여기에서 베타 제곱은 3베타 마이너스 1이야. 우리가 구하려는 게 알파 제곱 플러스 5알파 플러스 2 곱하기 베타 제곱 플러스 5베타 플러스 2인데 알파 제곱이 3알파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여기다 대입하고 베타 제곱 대신에 3베타 마이너스 1을 대입할 수 있잖아. 그러면 대입해주면 얘는 3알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3알파 플러스 5알파 8알파지. 그 다음 마이너스 1 플러스 2 플러스 1이지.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야. 8베타 플러스 1이 되겠지. 그런 다음에 얘를 전개하면 돼. 전개해주면 64알파 베타 플러스, 자, 이렇게 전개하면 8알파 더하기 8베타 8로 묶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일 거고 1 곱하기 1은 플러스 1이야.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라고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자리에는 3을 대입하고 알파 베타 자리에는 1을 대입해주면 그게 답이 되겠지. 응. 자, 계산 꼭 한번 더 해봐봐. 이 두 번째 거 이런 거는 나오면 좀 당황하기도 하니까 꼭 한번 연습해봐봐.